안녕하세요. 파이혁명입니다. 파이코인은 비트코인의 못다한 꿈을 이루어낸 암호화폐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도하는 social chain digital currency입니다. 오늘도 파이팅하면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 기준 생태계 매장은 오백삼십오 개소이고요. 평균 생태계 매장 시세는 삼만 천이백이 원, 결제 비율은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생태계 매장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과 이를 온라인을 통해 연결해주시는 파이스토어 대표님 감사합니다. 요즘 파이코인 오픈 mainnet이 임박한 만큼 해킹 시도가 많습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뜨는 광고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설사 클릭하더라도 절대로 비밀구절 넣으시면 안 됩니다. 파이코인 swap 사이트도 클릭하지 마세요. 지금 파이코인은 폐쇄형 mainnet이라서 swap이 안 됩니다. 가짜로 탈취하려는 사이트이니 클릭하지 마시고 광고로 뜨면 바로 나가셔야 합니다. 이러한 광고들은 파이와는 무관하게 in-app 광고 회사를 통해서 노출이 되는 광고입니다. 다른 앱에서도 뜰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파이 측에서 해결해주면 되는 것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파이 측에서 해결하는 게 아니고 광고 업체에서 그 광고를 제외해야 합니다. 비밀 구절은 누출 위험이 없는 완전히 격리된 공간에 나만 알 수 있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꼭 파이가 아니더라도 메타마스크, 팬텀, 케플러, 클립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인 지갑의 비밀 구절은 비밀번호보다 더 중요한 아주 프라이빗한 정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우는 게 제일 좋지만 힘들 경우에는 맨 앞이나 앞에서 몇 번째 혹은 뒤에서 몇 번째 아니면 맨 끝 단어 한두 개 외우고 나머지는 그 부분을 지워서 몇 부 인쇄해서 나만 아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참고로 저는 인쇄하는 과정에서 복사 붙여넣기 할 때 클립보드에 저장되거나 프린터랑 통신 중에도 해킹 위험이 있을까봐 노트에 한 구절 한 구절 수기로 적어서 보관합니다. 당연히 핸드폰이나 피씨, 태블릿 등에 저장하면 해킹 위험이 있습니다. 복사 붙여넣기도 위험합니다. 복사하는 즉시 임시로 그 핸드폰이나 피씨 클립보드라는 곳에 저장이 됩니다. 그 저장된 것을 악성 코드가 침투해서 가져가는 겁니다. 사람 몸에 바이러스나 병균이 침입하는 것처럼 스마트폰, 피씨, 태블릿에도 바이러스나 악성 코드가 침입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방역을 잘해도 바이러스에 쉽게 접촉이 되는 것처럼 인터넷 환경도 나도 모르는 새에 바이러스가 침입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다양한 경로로 침투합니다. 특정 웹사이트에 접속하는 것만으로도 침투를 할 수 있는 것이 악성 코드 바이러스입니다. 절대로 아무 사이트나 접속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웹사이트에서 사진, 글, 동영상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서버로부터 내 컴퓨터로 들어오는 데이터가 있다는 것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지속적으로 무수한 데이터가 다운로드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핸드폰이나 피씨 같은 기기에 보관해 놓는 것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디앱도 아무거나 접속하면 안 됩니다. 꼭 접속 전에 인터넷에 미리 검색해 보거나 관련 커뮤니티에 먼저 물어서 안전하다고 확인이 된 것만 접속하는 것이 좋습니다. 잘 모르는 디앱인데 실수로 접속을 했다면 지갑 연결 승인 버튼을 누르지 말고 거부나 닫기 버튼을 눌러서 나가시고 정보를 충분히 알아본 다음에 해도 늦지 않습니다. 핸드폰이나 피씨에 설치한 브이쓰리나 알약 같은 백신 프로그램이 약간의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완벽히 보호해주지는 못합니다. 어떻게 약간의 도움이 되냐면 실시간 검사 기능을 켜놨을 때 그 백신 프로그램에 등록된 악성 코드가 침입하면 파일을 격리하고 그 즉시 치료해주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백신 프로그램도 새로운 종류의 바이러스는 검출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악성 코드는 격리 과정보다 더 빠르게 컴퓨터나 핸드폰 다른 파일에 전파가 될 수 있습니다. 일단 악성 코드가 그 바이러스가 전파되기 시작하면 백신 프로그램만으로 막기 어려워집니다. 저는 비밀 구절은 그냥 종이에 몇 군데 적어서 보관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저도 그렇지만 힘들수록 요행을 더 바라는 마음이 자꾸만 싹틉니다. 모든 사기를 당하는 발단은 이러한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머리로 숙지해서 조심 또 조심해도 자꾸만 새로운 사기 수법들이 등장합니다. 어려운 일이지만 요행으로 취하고 싶은 마음을 참고 억누르고 인생의 철칙처럼 지키려고 거듭 되새겨야 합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지름길로 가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하지만 빨리 갈 수 있는 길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오랫동안 걸을 수 있는 튼튼한 다리, 내 몸의 건강, 내 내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파이는 혁명이고 믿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행동하고 이뤄나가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